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의 맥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을 선으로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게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면 어찌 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넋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잠언 17장에서 솔로몬은 인생의 참된 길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질 것을 호소합니다. 먼저 솔로몬은 지혜로운 행위를 하라고 권면합니다. 가난해도 화목한 것이 좋고 비록 종일지라도 지혜로울 때 기회가 있으며 하나님께선 상황과 환경을 통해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심을 고백합니다. 악한 말을 따르고 험담에 귀를 기울이며 가난한 자를 비웃고 남의 재앙을 기뻐함이 복되지 못하고 후손들은 어른들에게 영광이 되며 거짓말과 뇌물은 존귀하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또한 솔로몬은 지혜롭게 사랑하고 용서할 것을 권면합니다. 허물을 덮어주고 선을 악으로 갚지 마라. 화평 가운데 거할 것이며 슬기로운 자에게 충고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는 피할 것이며 반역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며 싸우기를 좋아하지 말고 작은 다툼이 큰 다툼이 되기 전에 그치며 악인을 옹호하고 의인을 모함하는 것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이며 지혜롭지 못하게 보증서지 말 것이며 친구 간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게 하고 형제 가운데 고난을 함께할 것을 고백합니다. 또한 솔로몬은 마음과 가정과 공의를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마음이 굽고 악을 꾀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고 영이 상하면 뼈가 마르지만 마음이 즐거운 자는 건강할 것이며 어리석은 자는 부모의 근심이 되며 악인은 뇌물로 재판을 그르치며 의인을 핍박하고 땅의 것을 추구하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지혜를 가까이하고 겸손히 말을 아끼고 정신이 냉철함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침묵을 지키고 어리석은 말을 삼가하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솔로몬은 세상을 살아가는 다양한 지혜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환경을 마주하며 그 가운데 때론 실수도 하고 또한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더욱 단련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욱 지혜롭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이웃과 허락하신 공동체를 더욱더 사랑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듬으시며 이끌어 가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이끄시는 성령님께 순종하는 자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더욱더 성숙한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지혜의 근원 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다양한 환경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우리를 더욱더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더욱더 깊고 풍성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가 속한 곳에서 공의와 진리와 사랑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주님의 풍성한 사랑 안에 견고하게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잠언쓰잠 파이팅! 예!